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polyline 작성 명령인 pline과 그 다음에 편집 명령 PEdit 두 가지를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Spline까지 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 명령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먼저 pline을 한번 먼저 이제 살펴볼게요. 단축키는 사용법부터 보면 PL 실행하셔서 그냥 라인 그리듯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을 해보시면 이렇게 연결형으로 그려지는 것 뿐이에요. 굉장히 좋죠. 그냥 보통 이게 라인으로 그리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연결형으로 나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도면 작성하실 때는요, pline을 직접 이렇게 쓸 일은 거의 없고요. 어떨 때 쓰냐면은 이렇게 화살촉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고자 할 때, 이럴 때 이제 pline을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형으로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 이미 join이라는 명령을 알고 계세요. J 실행해서 이렇게 객체 선택하면요, 이렇게 polyline으로 쉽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pline으로 이제 작성할 필요는 없는데, 자, 아무튼 PLine 사용법은 뭐 간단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복잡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자, 이제 선에 굵기를 줄 때 우리가 이제 pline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럼 사용법, 굵기 주는 사용법을 볼게요. 자, 저희 직경 모드를 좀 이용을 해서 100짜리 수평선을 그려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아이고. 자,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할 텐데, 기본적으로 얘가 이제 굵기가 몇으로 잡혀 있냐면요, 절대 굵기 기준이기 때문에 0이라는 굵기 값으로 얘가 잡혀 있어요. 근데 뭐 출력을 한다 그래서 뭐 이 절대 굵기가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0이라는 게 1 이상부터 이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출력 굵기를 잡을 때는 이 P 라인을 이용한 이제 굵기에서 주는 게 아니고요. 따로 이렇게 방법이 있어요. 아무튼 계속 보겠습니다. 자, 굵기 주는 방법은 이 옵션 명령을 보시면요, width라는 게 있어요. half width라는 것도 있는데 그냥 이 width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width 옵션을 실행하셔서, 자, 보시면은 starting width, 시작 굵기를 이제 줘야 돼요. 자, 5 정도, 아니 10 정도 줄까요? 그 다음에 이게 ending width, 끝나는 굵기도 이제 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시작 굵기를 10을 주게 되면 ending width는 이게 따라와요. 그래서 여기를 굳이 입력할 필요 없이 같은 굵기로 가실 거라면 그냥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굵기가 10짜리 굵기로 선을 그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시다가 또 이제 굵기 수정이 가능해요. width 옵션 실행하셔서 또 뭐 한 20, 그리고 또 20 실행하셔서 그리시면요, 이렇게 굵기를 중간에 수정해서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width 실행해서 이제는 화살촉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한 50 굵기를 시작 굵기로 주고요. 그 다음에 ending width는 0을 줄게요. 그럼 얘가 이렇게 모아져요. 50 굵기에서 0으로 모아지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려지는 선의 굵기는 ending width에서 지정한 굵기로 그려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실행하시고 명령 종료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그리고 이게 PLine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explode로 분해를 할 수 있어요. 연결형 선들은 우리 rectangle 기억나시죠? 얘도 이제 polyline이었는데 이런 애들을 explode로 분해하면 이렇게 분리가 됐었잖아요. Pline도 이제 마찬가지죠. polyline이니까 explode 사용해서 이렇게 분리가 가능한데 굵기가 있는 애들은 explode로 분해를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선 굵기가 전부 사라집니다. 절대 이제 이런 굵기가 있는 것들은 절대 explode로 분해를 하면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PEdit라는 명령을 살펴볼게요. 뭐 Pline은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PEdit를 보겠습니다. PEdit는 polyline을 편집하는 명령이에요. polyline 편집 전용 명령이죠. polyline 전용 편집 명령이죠. 자, 제가 다시 polyline으로 좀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rectangle polyline으로, 얘도 polyline으로 해놨는데 PEdit 실행하셔서 어떤 편집을 할 거냐면 굵기 편집 정도만 할 거예요. 선택을 하시고 옵션 명령을 보면은 자, 쭉 뜨죠. 여러 가지가. 여기서 width라는 옵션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굵기를 10 입력하고 실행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굵기가 들어가요. 뭐 다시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width 옵션을 들어가셔서 굵기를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거를 명령이 종료가 되고 또 다시 들어와서 또 수정이 가능합니다. width 옵션 들어가서 뭐 난 30으로 할 거야. 이렇게 30으로 다시 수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얘도 이제 수정이 가능한데 여러분들이 뭐 rectangle로 그리진 않았지만 다시 그려놓고 할까요? rectangle로 이렇게 그려놓은 애들도 polyline이기 때문에 PEdit로 언제든지 굵기 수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양을 나타낼 수는 없어요. PEdit로. 이건 Pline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런 화살촉 모양을 여러분들이 표현하려면 Pline으로 작성을 하셔야지 PEdit로 작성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모양은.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제 굵기 편집을 또 보면 PEdit로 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잖아요. W 들어가서 뭐 20으로, 그럼 얘가 다 그냥 일정하게 바뀌어버려요. 화살촉 모양도 다 사라져버리죠. 그래서 얘는 이제 편집 자체가 안 된다고 그냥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어떤 걸 볼 거냐면, 자, 굵기를 이제 수정을 하는데 제가 둘 다 이제 PLine 객체를 만들 거예요. 얘 하나하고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만듭니다. Pline으로 지금. 띵. 그리고 마지막에 얘를 마무리를 할 때 아까 얘를 그릴 때는 그냥 클릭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close라는 옵션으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제가 PEdit로 굵기를 줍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볼게요. Width 30, 이 모서리 부분을 볼게요. 여기가 지금 파여졌죠. 그죠? 자, 얘에다가 PEdit 해볼게요. 굵기. 얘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캐드를 쓰실 때 저는 보통 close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보통 close를 안 하시거든요. 그냥 찍어서 쓰지. 그러면 또 굳이 또 close를 써야 되는, 그건 아니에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얘를 그냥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찍어서 썼다. 그러면 얘를 explode로 그냥 분해를 한번 하세요. 그리고 join을 한번 시키세요. 다시 분해를 시키시고 join을 한번 시키시고, 그리고 얘를 이제 굵기를 주면요, 제대로 들어갑니다. 이 방법 말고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기는 해요. 다시 그릴게요. 되돌리기를 하는데 어느 순간까지 되돌아가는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찍었어요. 그리고 제가 PEdit로 굵기를 한번 줄게요. 30, 아까랑 똑같은 현상 나타나겠죠? 여러분들 컨트롤 1 하셔서 얘를 선택하시고 보시면 이 close no라고 돼 있죠. 얘를 yes로 이렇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어이, 이거 왜 안 되냐? <laughs> 원래 돼야 되는데. 다시 해볼게요. 굵기 주기 전으로 해놓고 해볼게요. 원래는 됐었는데. 이렇게 하고, 보면 이제 no죠. 얘를 close로 yes를 해줄게요. 닫기. 그리고 PEdit로 다시 해볼게요. 이거 됐었는데 안 되네 이제. 캐드가 지금 왜 또 이렇게 좋은 또 기능을 또 이렇게 안 되게끔 했대. <laughs> 자, 아무튼 그러면 뭐 안 되는 거 어쩔 수 없고요. 그냥 아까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는 게 좋겠죠. 분해하시고. 저도 이 방법은 잘 쓰지 않는 방법이에요. 그냥 이렇게 join 하셔서 그냥 다시 굵기를, 아니, 뭐야 이거. 다시 해볼게요. join. 전체 분해를 우선 하셔야 돼요. 깔끔하게. 그리고 join 하시고 polyline으로 바뀌었죠? PEdit 선택 edit. 이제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PEdit는 굵기 편집용으로만 여러분들 그냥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제 이런 굵기를 표현하는 도면에서 이런 굵기 표현은요, 이제 특수하게 이제 사용할 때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때 또 따로 언제 사용하는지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평상시에는 그냥 라인으로, 일반 라인으로 그냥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pline, 예, spline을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spline이 이 polyline에서도 spline이 가능해요. 자, 제가 이렇게 polyline으로 지그재그로 이제 그릴게요. 이렇게 polyline을 그렸는데 얘를 PEdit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spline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얘를 이제 실행하면 곡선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다시 이 decurve를 이용하면 원래대로 이렇게 되돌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PEdit로 polyline으로 그린 것을 이렇게 곡선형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근데 spline으로 이제 직접 작성하는 명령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SPL 단축키 실행하셔서 직교 모드는 좀 끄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곡선을 이렇게 직접 보면서 그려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하면 명령이 종료가 되고요. 그리고 이 곡선은요, 편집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그립점들을 이용해서 곡선 편집 가능합니다. 얘도 곡선 편집 가능해요. 근데 얘는 이런 식으로 지금 polyline 그렸을 때의 가이드라인이 보이죠? 그래서 이 그립점을 이용해서 뭐 수정하시면 되니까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얘네들을 이제 trim으로 제거했을 때 조금 모양이 달라져요. 제가 이제 복사해 놓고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원래 상태. trim으로 제가 얘를 자르고 이 spline을 잘랐을 때 얘를 보면요, P line으로 spline을 만든 애는 정점이 엄청 많죠. Spline 같은 경우는 정점이 아까 polyline에서 봤던 것처럼 나와요. 그죠? 이런 부분이 조금 이제 특이한 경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Pline과 PEdit, spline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예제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보면은 처음 수업할 때 얘를 처음부터 굵기를 주는 상태로 이렇게 그리시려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무에서도 그렇게 작업을 하지 않고요. 평상시대로 그냥 굵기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굵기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작으려나? 확대 좀 할게요. 그리고 이제 offset 14. 여기도 이제 원을 그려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제 작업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 굵기를 편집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라인으로 되어 있는 애들 있죠. 얘네들을 join을 하세요. join을. 그럼 polyline으로 바뀌잖아요. 그럼 PEdit로 굵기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 1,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편집을 해서 쓰시는 거예요. 알겠죠? 자, 뭐 얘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옆에 있는 애는 그냥 라인으로 이렇게 그리시거나 또는 P라인으로 그리셔서 offset 하시면 됩니다. 얘는 뭐 굵기 편집하시면 되는데 얘가 이 사이즈하고 똑같아요. 얘 복사해서 굵기 편집만 해주시면 되겠죠. 그 대신 이 모서리가 아까 홈 파이는 거 보셨죠? 그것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뭐 얘하고 거의 비슷한 애니까 그냥 하시면 되고, 얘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P라인으로 그리셔야 돼요. P라인으로. 그러니까 선을 그냥 선으로 볼게요. 10짜리 선을 수직으로 하나를 그리고 12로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대신 진행이 되면서 굵기가 다르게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만 보시면 되는데, 한번 해보면 P라인으로 자, 시작점 찍고 그 다음에 이제 굵기 편집부터 들어가야죠. Width 옵션 실행하셔서 이 굵기가 지금 10이죠. 여기 위에는 여기까지가 또 동일한 굵기로 가니까 10 starting width 10 주시고 똑같이 ending width 10 주시고 이 방향으로 10짜리 라인을 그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화살촉 형태는 또 이제 width 옵션 실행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가 20, 그래서 시작 굵기는 20이고 끝나는 굵기는 모아지니까 0. 그리고 라인을 이 수직으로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2만큼을. 그러면 방향 맞춰놓고 12 입력하고 실행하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옆에 있는 얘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그리시면 됩니다. P라인으로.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애를 좀 한번 이제 그려볼게요. 얘는 이제 브레이크나 또 그런 명령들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브레이크, 도넛 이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서 얘를 한번 제가 그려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죠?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